네, 그 마음으로 오늘 이제 마지막 또 오늘 일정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다 가정연합 회원은 아니지만 초종교적으로 많은 종교 지도자들이 모여들었어요. 왜 이렇게 모여들 수 있었느냐 하는 것은 이분이 가지고 있는 비전이나 가치가 중요하다, 귀하다.
신앙생활은 하늘 부모님을 믿고 모시고 하늘 부모님과 함께 생활하는 것입니다. 그래서 하나님과 같이 살다 보면은 하나님을 닮게 됩니다. 이 하나님을 또 모시고 같이 살으니 하나님의 천복이, 천운이 상속되게 되는 것이죠. 그래서 꼭 신앙생활을 하셔서 천운과 천복을 늘 연결받는 우리 지도자, 우리 식구들 됐으면 좋겠습니다. 인류를 참된 행복으로 인도하기 위해 말씀의 실체로 오시어 복귀의 성업을 완수하신 참 부모님을 믿고 따르겠습니다.
가정연합 협회장 송광석 대도. 네, 네, 감사합니다. 수고 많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 분들을 위해서 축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.
정말 이 나라가 통일이 돼야 된다. 이 민족이 하나 되지 못하고 우리가 하나 되지 못하고 남북이 하나 되지 못하는데 내가 지금 유엔 가서 연설한들 그것이 무슨 큰 의미가 있겠느냐라고 하시면서 국민들을 교육하고 이 뜻을 알게 하는 것이 지금 우리가 해야 될 최선의 일이다. 그 말씀을 주시면서 오늘 이렇게 또 수련받고 계시다는 분들이 있다고 하니까 잘 인사드리고 더 많은 분들이 이 운동에 동참할 수 있도록 부탁드리라고 해서 이렇게 급히 왔습니다. 하늘 부모님을 만나는 그날까지 정말로 이 나라의 이 민족의 통일을 위해서 내가 이렇게 노력했습니다. 하늘 부모님 앞으로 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하옵나이다.
행복 원리, 참부모님의 생애노정, 천정궁 순례 등등 여러 가지 참부모 양이분께서 어느 누구도 하지 못하는 남북 통일을 위해서 전 세계를 순회하면서 한평생을 보내시는 이 모습에 다시 한번 더 큰 감명을 받고
어, 저는 어, 세속의 그러한 그 생활을 하고 영적인 몸을 중시하고 마음을 잃어버리고 있는데 이번 기회를 통해서 마음의 문제를 상당히 고민하고 이제 제가 나이가 팔십이 지났는데 죽음에 대비하고 큰 그 기회가 제공된 게 아닌가.
원리 강론 중에서도 만유원력과 수수작용에 대한 강의를 듣고 내가 먼저 위해주자 참사랑을 실천하며 두 분 창조님의 무소유한 삶과 헌신적인 삶이 너무 감동적이었습니다. 그 삶을 본받아서 남북통일과 세계 평화를 위해 노력할 것을 한 번 더 다짐하면서.